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축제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흥을 돋구기 위해서 오신 분이 계십니다. 부천 상동시장 온택트 축제 첫 번째 라이브 콘서트의 문을 열어주실 분은요, KBS 트롯 전국체전에서 7위를 하였고요. 전국 대학생 트로트 가요제 대상, 왕평 가요제 대상, 포항해변 전국 가요제 대상 등 수많은 가요제에서 대상을 거머쥔 트로트 싹쓸이라는 수식어가 있는 팔색조 음색 요정으로 인기를 얻고 있는 가수 최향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멀리 찾아서 휘돌아가는 그 세월이 얼마이더냐. 울 설고 나설은 어느 하늘 아래 빈 배로 날 수 있구나. 채워라 그 욕심 더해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아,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외력보로 돌아가련다. 채워라 그 욕심 더해가는 이 세상이 싫어 싫더라. 나 이제 그곳으로 돌아가련다. 내 마음 받아주는 곳. 아, 어머니 품속 같은 그곳 외롭고로 돌아가련다. 네, 안녕하세요.
와, 난리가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난리가 났어요. 사실 저희가 비대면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을 초대하지 못해서 지금 저희 스태프분들만 계시지만 <laughs> 여기서도 난리가 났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실시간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지금 보면요. 와, 트롯 훈남 보면 최고의 향기, 반을 바라봅니다. 뭐 여신 최향 난리 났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쵸?
잘 보이시나요? <laughs>
네, 최향님 노래 최고 처음처럼님이 또 이렇게 눌러주셨고 예스HP님의 최고다 최향 난리가 났습니다.
아, <gasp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시는데 어떠세요?
그니까요. 이게 제가 늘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이렇게 팬분들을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없었어요. 늘 이제 방송이나 라디오를 통해서만 모습을 보여드리다가 이렇게 오늘 상동 희망 온택트 축제를 통해서 이렇게 가까이나마 소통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렇게 힘든 시기인데도 이렇게 축제를 강행해 주신 우리 관계자분들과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맞습니다. 사실 상인분들이 힘내라는 취지에서 했다는 게 저까지 마음이 따뜻해지는데요.
네, 맞아요. 네.
혹시 미리 오셔서 또 이렇게 둘러보셨다고 들었어요.
네, 저 일찍 와가지고 상동시장에 가서 한 바퀴 돌면서 이제 매니저 동생이랑 꽈배기도 사 먹고.
네.
<laughs>
<laughs> 여기 맛집이 많아요.
네, 많더라고요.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꾹 참고 꽈배기만 먹고 왔습니다.
네. 네.
<laughs>
아, 여기 진짜 먹을 게 엄청 많고요. 또 제가 올 때마다 장을 봐가는데 산 것보다 엄청 챙겨주세요.
맞아요. 네. 아, 진짜요?
예. 아, 그래서 이따 가실 때 장 좀 보고 가셔도
네. 아, 오늘 안 그래도 과일이 너무 싱싱하고 또 저렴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진짜 군데군데 다 사가셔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기품 있는 최향 말씀도 너무 잘하신다고.
<laughs>
네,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고 계세요.
네.
저희 부천 상동시장은 사실 처음 오신 건가요?
네, 저 부천에는 종종 왔어요.
네.
제가 친한 친구도 있고 이제 상동이나 뉴코아 있잖아요.
네. 네.
뉴코아도 종종 쇼핑하러 왔고 부천역에서도 이제 밤 약속도 있고 그랬는데 상동 시장은 또 처음 와봐요.
네. 네.
네.
아, 네.
근데 되게 제가 원래 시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이제 좀 지방 사람이고 이러다 보니까 시장이 정겹더라고요.
좋아요. 네. 저도요.
백화점보다는.
저도요.
네.
<laughs> 저도 시골 출신이라.
<laughs> 맞아요. 네.
<laughs> 혹시 그러면 이렇게 최향 씨가 안 하실 것 같은 외모라서 한번 요거 한번 시켜보고 싶은데 시장하면 골라 골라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골라 골라요? <laughs> 아, 한 번도 안 해봤.
이런 거 멘트가 가능할까요? 아, 구수하게 가능. 한번 안 해보셨죠?
정말 안 해봤죠.
안 해봤죠? 네, 팬분들이 저 싫어하시면 어떡하죠?
어머, <laughs> 골라 장사를 골라 골라요.
<laughs> 자, 한번 구수하게 시장답게 한번 가능할까요?
어떤 걸 판매하죠?
네, 과일 한번 해볼까요?
과일을 판매할까요?
네, 가봅시다.
어떡해. <laughs> 어머, 골라 골라 신선하고 저렴한 딸기가 왔어요.
<laughs> 네. 아,
최향. 딸기 철이 아닌데 죄송해요.
<laughs> 제가 다 살게요.
지금
<laughs> 어머, 너무 너무 귀여워요.
<laughs> 오늘 의상이 딸기시네요. 저는 무슨 과일 같죠?
감사합니다.
이게?
과일이요. 그냥 천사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상동시장 많은 분들이 지금 바라보고 계셔요.
네, 감사합니다.
라이브로도 보고 계시고 여기도 와 계시는데 우리 상동시장 상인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 희망. 저도 그 희망이란 단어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누구나 이렇게 살면서 되게 좌절스러운 시간도 있고 또 절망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 위기가 저는 위험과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훗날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분들 희망을 잃지 않고 네, 모두 화이팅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노래도 이제 축제다 보니까 좀 원래는 이렇게 신나고 이렇게 분위기 띄우는 노래를 준비할까 하다가 또 언택트이고 그래서 좀 그런 노래보다는 좀 위로를 대줄 수 있는 곡들 위주로 또 준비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다음 곡 소개를 해도 될까요? 제가 직접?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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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laughs> 네, 다음 곡을 그래서 조항조 선배님의 남자라는 이유로라는 곡을 또 준비를 했어요.
네. 네. 아, 이 음악을 들으면서 또 최향 씨의 노래 소리를 들으면서 많은 분들이 행복해 하실 겁니다.
네. 네. 네.
자, 그러면 최향 씨의 노래 계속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저마다 처음인 듯 사랑을 하면서도 쓰라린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네요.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네, 바로 이어서 저의 곡 오동도 동백꽃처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분홍빛 동백꽃은 세 번 핀다 하지요. 한 번은 나무에 피고 땅에 져서 두 번, 세 번은 그대 가슴에 물결드는 초승달 아래 애달파라 동백꽃 가지 마세요. 돌아오세요. 그날 밤이 그냥 잊었나요? 그 품에 잠들고 싶어 붉게 피었어요. 오동도 동백꽃처럼. 헤이! 사랑일라 변치 말자 맹세했던 그 사랑 청주고 마음도 주고 원망해서 보낸 그대를 사랑합니다. 물결드는 초승달 애달파며 동백꽃 가지 마세요. 돌아오세요. 그날 밤이 그냥 잊었나요? 그 품에 잠들고 싶어 붉게 피었어요. 오동도 동백꽃처럼 그 품에 잠들고 싶어 붉게 피었어요. 오동도 동백꽃처럼 오동도 동백꽃처럼. 네. <laughs> 네. <laughs> 아, 네. 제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요, 제 곡이에요. 제 곡 오동도 동백꽃처럼이라는 곡이고요. 다음 곡도 제가 또 마지막 곡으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또 오늘 희망 온택트 축제이니까 저한테는 되게 희망 같은 곡이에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끝났던 경연 프로그램에서 1대1 데스매치를 통해서 불렀던 곡인데, 이 곡을 통해서 저 최향이라는 사람이 각인될 수 있었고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해줬던 저한테 되게 희망 같은 곡인데요. 이호정 선배님의 우리 어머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머리 끝으로 은비녀 꽂으시고 옥색 치마 차려입고 사뿐사뿐 걸으시며 천사처럼 고왔던 우리 어머니, 여섯 남매 배부를까 치마끈 졸라매고 가시밭길 헤쳐가며 살아오셨네. 해진 옷 키우시며 긴 밤을 지새울 때 어디선가 부엉이가 울어대면은 어머님도 울었답니다. 긴 머리 빗어내려 동백기름 바르시고 분단장 곱게 하고 내 손잡고 걸으실 때 마을어기 원했었네 우리 어머니. 여섯 남매 자식 걱정 밤잠을 못 이루고 70평생 가시밭길 살아오셨네. 천만 년 사시는 줄 알았었네. 떠나실 날 그다지도 멀지 않아서 막내딸은 울었답니다. 막내딸은 울었답니다.
아, 정말 와, 난리가 났거든요, 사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니 지금 울고 계신다고 또 난리가 났어요.
<laughs> 아, 진짜요?
지금 댓글 보면 또 그 중에 댓글 하나가 항상 인상 깊었던 게 있었는데 행복큐라는 분이 최향은 사골 국물같이 우려내는 가수예요.
아. 네.
<laughs> 라고.
아우, 감사합니다.
네, <laughs> 엄청 우려낸다고.
<laughs> 아, 감사해요.
그리고 정말 팬층이 너무 많으셔서 저희가 지금 거의 난리가 났어요.
어떡해.
마비가 될 정도로 댓글이 엄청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 사실 상동시장 여러분들에게도 응원의 메시지 아까 해주셨지만 팬분들에게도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
너무 팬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진짜 안 할 수 없죠.
네.
맞아요.
정말 저는 이렇게 팬분들 덕분에 네. <laughs> 팬분들, 네. 팬분들 이렇게 아직 가까이서 만나 뵙지 못했는데요. 이렇게 늘 항상 멀리서 저희 진짜 가족처럼 늘 걱정해 주시고 생각해 주신 많은 팬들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하루빨리 코로나가 좋게 풀려가지고 다 같이 마스크 없이 웃으면서 만나는 날을 꼭 기약하면서 다 같이 화이팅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원래 방금 전에 불렀던 곡이 마지막 곡인데
왜 그래 주실 거예요?
원래 이제 관객분들이 계시면은 앵콜 앵콜 하시는데 없어 <laughs> 안 계셔서 <laughs>
앵콜. 우리가 부족했네. 빨리 하세요. 빨리 시작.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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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네, 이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했습니다. 네, 네,
많은 앵콜 성원 덕에 <laughs> 제가 이번에는 이제 좀 다른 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아실 만한 그런 대중적이고 신나는 곡을 또 준비를 했어요.
네, <laughs> 네. 와우, 와우.
그러니까 마지막이니까 다 같이 유튜브로 많이 보고 계실 청취자, 시청자분들도 이제 휴대폰 너머로나마나 신나게 걱정 없이 힐링을 하셨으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제가 불러드릴 곡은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라는 곡을 네, 마지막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끝까지 네, 멋진 무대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제가 너무 가만히서만 노래를 불러가지고 이제 좀 움직이면서 할게요. 2, 3, 4. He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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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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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oo. 빨간 모자를 눌러쓴 난 항상 웃음 간직한 피에로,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초라한 날 보면서도 난 내 모습이 너무나도 싫어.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린 진실을 잊고 살잖아. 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좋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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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난 차라리 슬픔 아닌 비애로가 좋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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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빠라빠빠빠 yeah. 빠라빠빠빠라빠 빠라빠빠빠 yeah. 빠라빠빠빠빠빠 빠바빠바빠. 사람들은 모두 춤추며 웃지만 난 그런 웃음 싫어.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린 진실을 잊고 살잖아. 아, 나 차라리 웃고 있는 비애로가 좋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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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난 차라리 슬픔 아닌 비애로가 좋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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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난 차라리 웃고 있는 비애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픔 아닌 비애로가 좋아. 박수. Hey, 차라리 웃고 있는 비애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픔 아닌 비애로가 좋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비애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픔 아닌 비애로가 좋아. 비애로가 좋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댓글에서 최향 씨 못하는 게 뭐예요? 난리가 났어요. 정말 끝까지 열정적인 무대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